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케이원정보입니다. 삼성전자 공식 승인 판매처로서 케이원정보는 대다수의 갤럭시 기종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출시된 S 이십삼, S 이십삼 플러스 실물 공개와 간단 리뷰 그리고 사전 예약 판매 관련 정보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자, 그럼 S 이십삼 실물 공개부터 해볼까요? S 이십삼과 플러스 색상은 팬텀 블랙, 크림, 그린, 라벤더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신제품 S 이십삼, S 이십삼 플러스의 눈이 확 띄게 달라진 것이 있는데요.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디자인 부분에서 전작과 달리 후면 카메라 부분이 contour cut에서 이번 S 이십삼 제품에는 선을 없애고 물방울 디자인을 채택하였습니다. 카메라 부분의 전체적인 사이즈가 전작보다 커졌고 contour cut이 사라지면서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 좋더라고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하게 출시되었고 배터리 용량은 S 이십삼과 플러스 모델이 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증가하였습니다. 배터리 부분에서는 S 이십삼은 삼천구백 밀리암페어 아워에 이십오 와트, 플러스는 사천칠백 밀리암페어 아워에 사십오 와트 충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S 이십삼 사전 예약 판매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 예약 일정은 이월 칠일부터 시작되어 이월 십삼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되고 저희 케이원정보는 지마켓, 옥션, SSG, 그립, 마켓컬리, 오늘의 집 등의 쇼핑몰에서 사전 예약 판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사전 예약 판매 구매 시 다양한 구매 혜택과 라이브 방송 구매 시 사은품, 경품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사전 예약 기간 내 구매 시 혜택은 S 이십삼 시리즈 이백오십육 기가 용량으로만 판매가 되어 예약 기간 내 구매 시 이백오십육 기가를 오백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되어 출고됩니다. 스마트싱스 스테이션 무상 증정 또는 갤럭시 버즈 투 프로 구매 쿠폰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워치 파이브 삼십 퍼센트 할인과 풀커버팩 쿠폰도 증정됩니다. 여기에 더해 라이브 방송을 보시면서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S 이십삼 제품 증정, 상품권, 사은품 등의 다양한 경품까지 추가로 증정해드립니다. S 이십삼 사전 예약 판매에 다양한 혜택을 준비 중이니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구매해주시면 구매 혜택에 더해 사은품부터 경품까지 많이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전 예약 판매 라이브 방송 일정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지마켓은 이월 칠일 영영 시 오전 열 시, 이월 십삼일 오전 열 시, 오후 여덟 시, 그립은 이월 칠일 영영 시, 이월 십삼일 오후 아홉 시, SSG 컬리 라이브 방송은 이월 칠일 오후 여덟 시로 방송 진행됩니다. 다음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케이원정보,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